따뜻한 정과 착한 가격이 가득한 곳, 강북구 대표 전통시장 수유재래시장과 백년시장이 전국 단위 평가에서 우수 사례로 선정됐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백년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중소벤처기업부 문화관광형시장 육성사업을 통해 레트로 감성 야시장 백년나이트를 선보이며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었는데요. 정해진 금액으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맛보기 메뉴부터 다양한 이벤트, 그리고 시민과 상인이 함께 만든 시그니처 먹거리까지 단 사 일간의 운영으로 수만 명의 방문객과 일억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하며 전통시장도 즐겁고 매력적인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백년시장은 전국 서른세 개 참여시장 중 단 두 곳만 선정되는 특성화 시장 육성사업 성과평가 최우수 등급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큰 박수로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디지털 시장으로 전환한 수유 재래시장은 온라인 판로 확대와 배송 시스템 구축으로 전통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국내 대표 배달 플랫폼과 협업해 주문 즉시 배송 시스템을 도입하고 전국 어디서나 수유 재래시장을 만날 수 있도록 온라인 판매 기반을 구축했는데요. 이에 참여 점포수와 매출이 꾸준하게 증가해 디지털 전통시장 분야 전국 우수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백년시장과 수유 재래시장이 만들어낸 변화는 상인들의 노력과 주민들의 관심, 그리고 행정적 지원이 어우러진 결과가 아닐까 싶은데요. 시장의 특성과 강점을 살린 맞춤형 전략, 꾸준한 현장 소통이 조화를 이뤄 강북구 전통시장은 스스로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강북구는 전통시장이 지역경제의 중심이자 누구나 찾고 싶은 생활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더욱 체계적인 지원을 이어갈 계획인데요. 강북구 전통시장의 긍정적인 변화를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